세종시에 있는 국립세종도서관이 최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첨단 시스템 덕분인데 세종시를 대표하는 복합문화공간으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상헌 기자가 소개합니다.
책을 펴놓은 듯한 독특한 외형이 세종 호수공원을 배경으로 그림 같습니다. 아름다운 외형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서관이란 찬사를 받을 만합니다.
바로 옆에 중앙기관과 국책연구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이들에게 정책을 수립하고 연구하는 데 필요한 자료를 지원하는 것이 다른 도서관과 다르고요. 이를 위해서 유관기관과도 정책정보 협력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세종 도서관 안에 들어서면 첨단화된 시스템에 먼저 놀라게 됩니다. 아무런 출입 절차 없이 누구든지 자리마다 깔린 인터넷 환경에서 전자정보도 구하고 마음껏 책 읽는 즐거움에 빠져듭니다. 열람실 안에는 천장에 특수 장치가 설치돼 있어 웬만한 소음은 잘 전달되지 않습니다. 도서관 곳곳에 설치된 기기에서 자유롭게 대출하고 반납하면서 자신의 독서 이력은 독서 통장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책 반납하러 도서관 오기 번거롭다면 주변의 작은 도서관이나 세종청사 반납기를 찾아도 됩니다.
네, 이 안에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정숙한 환경이 유지될 수 있도록 소음 중화 시설이 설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도서의 대출에서 반납까지 언제 어디서나 가능하도록 최대한 이용자 편의 중심의 첨단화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서관은 아래쪽일수록 조명이 밝고 허리를 굽히지 않아도 책을 찾을 수 있겠는데 갑자기 전화라도 온다면 굳이 밖에 나가지 않아도 됩니다. 특히 어린이들을 위해 독서와 놀이를 한 공간에서 즐기도록 한 세종도서관은 주말의 경우 하루 평균 이용자가 삼만 칠천 명을 넘어서는 등 전국에서 찾아오는 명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헌입니다.